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분소유적 공유 또는 상호명의신탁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A의 소유인 땅콩 모양의 땅이 있는데요. A가 이걸 반을 잘라서 오른쪽을 B에게 팔았습니다. 반은 A가 되고 반은 B가 된 거죠. 또는 C가 이제 이런 땅콩 모양의 땅을 갖고 있는데요. C가 왼쪽 반은 A한테, 오른쪽 반은 B에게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똑같이 됐겠죠. 근데 원칙적으로는 분필해서 반을 잘라갖고 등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왼쪽 A, 오른쪽 B, 뭐 사정상 등기를 할 수 없어갖고 그냥 A 50%, B 50% 이런 식의 공유지분 등기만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내부적 관계에서는 A가 왼쪽 반을 갖고 B가 오른쪽 반을 갖는데, 이게 외부적인 면에서는 외부 사람이 볼 때에는 등기부상으로는 땅이 하나가 있고 A가 50%, B가 50%의 지분을 갖고 이 토지 하나를 공유하는 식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가 되는 거를 이제 구분소유적 공유 또는 상호명의신탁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요 왼쪽 A가 B에 대해서 갖기로 한 요쪽 땅을 보자면요. A의 입장에서는 100% 다 자기 소유겠죠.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50%는 A로 돼 있으니까 별 문제가 없겠지만 나머지 50%는 내 것이지만 B 명의로 돼 있는 것은 이거는 A가 B한테 명의신탁했다라고 봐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100% 지분 중 50%는 A 지분이 맞는 거고요. 나머지 B 명의로 돼 있는 50% 지분은 A가 B한테 명의신탁한 거로 봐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 반대, 요쪽을 보면은 이제 이건 B의 소유죠. 내부적으로 B의 소유죠. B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다 100% 다 자기 소유이죠. 그래서 50%가 자기 명의로 돼 있는 건 뭐 당연한 거고요. 나머지 50%가 A한테 등기돼 있는 거는 이거는 B가 A한테 명의신탁한 거로 봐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50%를 A가 B한테 명의신탁한 게 되고요. 이쪽은 50%를 B가 A한테 명의신탁한 게 돼버리죠. 그래서 이거를 상호 명의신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런 소유관계를. 서로 50%씩을 서로 상대방에게 명의신탁한 거다라는 식으로 봐서 이거를 상호 명의신탁이라고 부르고요. 또 공유적인 면에서 볼 때에는 공유이긴 공유이지만 아주 전형적인 진정한 공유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A와 B가 나눠서 갖고 있는 공유다라고 해서 구분소유적 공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진정한 공유가 아니기 때문에 이 구분소유적 공유 관계에서는 공유물 분할 청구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구분소유적 공유나 상호명의신탁이나 똑같은 의미죠. 어떤 측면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용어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공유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구분소유적 공유라고 부르는 거고요.
소유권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상호명의신탁이라고 부르는데요. 둘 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구분소유적 공유나 상호명의신탁이나 같은 거를 의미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어떤 법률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이 구분소유적 공유 또는 상호명의신탁에서의 어떤 기본적인 법률관계는 뭐냐? 내부적으로는 A와 B의 단독 소유이지만 외부적으로는 공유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A와 B 사이에서는 서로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있는데요. 외부의 제3자에 대해서는 등기는 뭐 이렇게만 돼 있으니까요. 자기의 독자적인 소유권을 외부의 제3자에 대해서는 주장할 수 없는 그냥 공유자에 불과한 그런 관계가 이 구분소유적 공유, 상호명의신탁 관계입니다. 구분소유적 공유 또는 상호명의신탁을 인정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반드시 구분 소유자들 사이에 특정 부분을 각각의 공유자들에게 배타적으로 귀속시키려는 의사의 합치가 이루어졌어야 되고요. 이게 없으면은 그냥 일반 공유에 불과한 거죠. 이 경우에도 A와 B가 분명히 어떤 경계를 딱 나눠갖고 이거는 A에게 배타적으로 귀속되는 부분이고 요거는 B에게 배타적으로 귀속되는 부분이다라는 식의 의사의 합치가 A, B 사이에 또는 뭐 C, A, B 사이에 명확히 이루어졌어야지만 이런 식의 관계가 인정되는 것이지, 그게 불분명한 경우에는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이 구분소유적 공유 관계에서는 몇 가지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만약에 A가 X에게 부동산을 매도하면 어떻게 되느냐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A가 X한테 부동산을 매도하는 경우에 B의 동의나 승낙을 받아야 되느냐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A는 자유로이 이걸 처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로이 처분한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A가 자기가 갖고 있는 왼쪽 부분, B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이 왼쪽 부분을 특정해서 매도했다고 한다면은 이 구분 소유적 공유 관계가 그대로 X에게 승계가 됩니다. 그래서 A, B였던 것이 XB로 이런 소유 관계로 계속 남게 되는 거죠. 상호 명의신탁 관계로 계속 남게 되고요. 만약에 A가 이렇게 특정을 안 하고 X한테 나 50% 지분 갖고 있는데 이 50% 지분을 너한테 매도하겠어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부동산을 물론 와서 이제 구경하고 사는 경우도 있지만 현황을 확인하고 사는 경우도 있지만 뭐 X가 미국에 있는 사람이라고 해봐요. 이럴 경우에는 이걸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구분 소유적 공유라고 해서 반드시 무슨 여기다가 뭐 말뚝을 박아놓고 여기서부터는 A 소유고 여기서부터는 B 소유다 이렇게 표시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냥 A가 요걸 특정하지 않고 그냥 50%의 지분을 매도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구분 소유적 공유 관계는 소멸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그냥 X 50%, B 50%인 공유 관계만이 남게 됩니다. 등기부를 신뢰한 X에 대해서 등기부의 어떤 표시도 없는 상태에서 B가 이거는 내 단독 소유다라는 식으로 X에 대해서 주장할 수 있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등기부에 따라서 그냥 공유지분을 매도한 경우에는 이 X는 그냥 공유자가 될 뿐이고요. 구분 소유적 공유 관계를 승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로 나눠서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분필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원래 이제 분필을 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분필이 되면은 등기가 바로 A 100%, B 100% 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전체 50%, 50% 돼 있던 것이 그대로 전사가 돼서 A의 등기부에도 A 50%, B 50%, B에 관한 등기부에도 A 50%, B 50% 이런 식으로 그대로 처음에 있던 등기가 그대로 이전해 가거든요. 그럼 이렇게 된 경우에 이제 A는 자기 소유권을 이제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온전하게 A 100%로 만들어야 될 거고 B도 이제 온전하게 100%로 만들어야 될 건데 어떻게 하면 이걸 만들 수가 있느냐를 생각해 볼 때요. 먼저 이 상태에서 A는 B에게 B 지분 50%를 말소하라 라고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호 명의신탁 관계는 여전히 유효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B의 등기가 무효다라고 A는 주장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A 50% 지분을 바로 말소하라 라고 청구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듯이 구분소유적 공유 관계에서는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A가 B를 상대로 해갖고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해갖고 이걸 몽땅 다 A 100%를 만들고 B를 0%로 만들고 뭐 이런 식의 공유물 분할 청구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A가 B를 상대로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상호명의신탁 관계가 유지되고 있으니까 요 A 토지에 관해서도 분필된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B의 지분 50%를 나에게 이전해라 라는 것을 청구하는 식으로 해서 이 지분을 자기 100%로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B도 마찬가지입니다. B도 이 분필된 토지에 남아있는 A 50% 지분을 없애려면은 말소 청구 같은 걸 할 수도 없고 공유물 분할 청구도 할 수 없고요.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A의 지분 50%를 B에게 이전할 것을 청구하는 방법으로만 100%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자는 동시이행 관계가 있어서 A가 B로부터 50%를 넘겨받으려면 자기가 B한테 50%를 넘겨줘야 되고요. B도 마찬가지죠. 그래야지 공평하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100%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분필 후에. 다만 어떤 경로로건 간에 분필을 딱 했는데 이쪽은 A 100%로 된 거예요. 그런데 이쪽은 A 50%, B 50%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럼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일단 판례는 요 A 100% 등기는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지분 이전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A 부분에 대해서 100%로 된 지분은 이거는 실체관계에 부합하는 유효한 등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원래 A가 100% 가져야 될 건데 100%가 된 거니까요. 이건 실체관계에 부합하죠. 그리고 100%로 되는 순간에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는 해소가 됐다고 봅니다. 여기 해소된 것뿐만 아니라 이 B에 관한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도 해소됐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공평하겠죠. 여기만 해소되고 여기는 남아있다고 보면 A가 150%를 취득하는 셈이 되는데 그건 부당하죠. 그래서 여기가 실체관계에 부합하는 유효한 등기가 되고 여기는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해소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이 A 50% 지분으로 남아있는 요 B 토지에 관한 등기는 무효의 등기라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A는 이 50% 등기는 무효이기 때문에 B의 토지에 관해서 아무런 권리가 없는 무권리자예요. 그냥 무권리자의 등기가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제 B는 A 50% 지분은 무권리자의 등기, 무효의 등기이기 때문에 이걸 말소해달라. 그리고 나의 지분을 100%로 정정해달라라고 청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해서 서로 상호 50% 50% 넘겨가야 되지만 특수한 경우에는 그냥 말소 및 기타 정정 신청을 통해서 지분을 실체관계에 부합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물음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C가 이렇게 이제 C가 이제 A, B를 나눠서 파는데 뭐 C가 착각을 했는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그랬는지 A, B 모두에게 오른쪽 절반을 팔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A한테도 요 오른쪽을 팔고요. B한테도 오른쪽을 판 경우, 이럴 경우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이거는 그냥 전체에 대해서 A, B가 50% 50%의 지분을 취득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요 오른쪽 반 판 거에 대해서 A와 B가 50% 50%의 지분을 취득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특히 이게 이제 땅값이 많이 올랐다고 한다면 나중에 이런 사실이 드러났을 때 이해관계가 많이 엇갈릴 수가 있겠죠. 여기에 대한 판례는 아직 나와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쪽을 팔았기 때문에 두 명한테 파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여전히 C가 취득을 하고요. 이 오른쪽 부분은 이중매매의 법리에 따라 갖고 A가 취득하든지 B가 취득하는지가 결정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A가 이걸 이제 이중매매에서 유효한 매수인이 돼갖고 A가 이걸 취득했다고 한다면은 C와 A 사이에 이제 구분소유적 공유가 성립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B는 취득하지 못한 B는 C를 상대로 착오나 기망에 의한 매매를 이유로 해서 매매 계약을 취소하고요. 그 다음에 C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식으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구분소유적 공유 또는 상호명의신탁이라고 불리는 어떤 법률관계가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는지, 그리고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세 가지 질문, A가 X에게 부동산을 매도할 경우 이 구분소유적 공유 관계가 그대로 남는 건지 승계되는 건지 아니면 없어지는 건지, 그 다음에 토지가 분필이 잘 될 경우에 어떻게 해서 지분을 100% 취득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착오라든지 어떤 사기에 의해서 이중매매가 이루어졌을 경우에 그 효과는 어떻게 되는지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